저 오이랑 피망이랑 할라피뇨랑 피클 빼고요.
오이, 피망, 피클, 할라피뇨 빼요.
네.
치즈는 모짜렐라 치즈로 해주세요.
소스 골라주세요.
저 sweet chili랑 sweet onion이요.
드시고 가시나요?
아니요, 포장이요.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컬리에서 산 포노고요. 얘를 얇게 펴서 토마토 소스랑 드라이 플라워랑 모짜렐라 피자랑 옥수수를 올려서 얘는 새우예요. 새우살은 삶을게요. 그 위에 루꼴라를 올려서 마무리 해볼게요. 망한 것 같아요.
뭐 얼추 흉내내 보았습니다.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오다가 다 떨어뜨려서 닦느라고요. 힘들다. 맛있어?
되게 맛있네.
<laughs> 뭘 또 되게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음.
와. 아. 45라고 봐야지.
냉정하네.
44.95는 뭐야? 자기야, 작작퍼. 돈까스 먹으러 왔어? <laughs> 아니, 고기를 먹어야지.
고기 먹을 거야.
아유, 떡볶이.
맛있어 보이는구만.
아니, 지금 고기 먹어야 돼요, 뭐.
응? 아, 적당히 먹을게. 술,
네, 이따가 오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오면은, 네, 네.
딱 먹어. 너 이거 먹으면 배부르잖아.
이거 다, 아, 잘 먹을 수 있어. 왜 그러세요?
<laughs>
저 고기인데 왜 그러세요?
아니, 그 김치만 좀 해봐. 볶음 김치처럼 어때?
형님, 안녕하세요.
오빠 hi. 댕댕이가 좋아해서.
눈꽃 밖에서 먹을래, 오빠?
그게 제일 낫겠지.
그게 나을 것 같아. 수저 4개. 이거 토핑 필요 없지? 낑낑거리고.
너 왜 이렇게 낑낑거려? 왜 이렇게 귀여워?
이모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
너 이모한테 충성이요?
귀여워. 귀여워.
응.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아우 예뻐.
뭐지?
아우 예뻐.
이리 와.
아우 예뻐.
너 왜 그래?
뭐 보고 싶었나봐.
아닌데 이렇게까지 안 반기는데.
어? 보고 싶었나봐.
그래. 텐데.
강아지 왜 이렇게 아구 아구 예뻐. 아구 예뻐.
그냥 퍼져버리네?
얘 근데 이게 좀 시그니처 같더라. 얼굴 만지면 문대.
어? 얘 되게 그 뭐야 그
아, 얼굴 만지지 마. <laughs> 공격, 공격. 이건 공격인가?
왜 가벼워진 것 같지?
털을
아, 그래?
털을 깎아서 그런가?
깎아서.
어, 뭐야 뭐야.
털을 깎아서.
만지면 안 돼?
만져도 돼, 만져도 돼.
만지면 안 돼. 그러니까 얼굴은 만지지 마.
얼굴 만지면 무니까 이제
음.
몸을 만져야 돼.
어.
너 주인님의 그 교육을 잘 받아야 돼. 핸드폰 케이스 더러운 것 봐. <laughs> 아이, 귀여워.
야,
근데 쟤 왜 나한테 와서 하다가 왜 절로 가?
내 냄새가 좋나 보다.
고기를 좀 많이 구웠지, 주선이가.
안 돼.
바로 알아듣네.
오, 씨. 나아졌어.
안 돼.
너는 안 될 듯.
바로 안 하는데?
<laughs>
아니, 근데
넌 노발이잖아.
어.
얘 발을, 자기 발을 하네.
발바탕하지.
어, 이게 다른 사람 걸 못하니까 자기 걸 하네.
하면 안 돼. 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laughs>
근데 어떻게 그 사람 물면 안 되지?
아이,
근데 이거 이갈이 할 때까지 계속 이런 거예요, 그러면?
어. 어제 이도 두 개나 빠졌어.
빠졌어?
봤어.
어떻게 해, 그러면?
그 선생님이랑 놀다가 이가 빠졌다는 거야.
어,
근데 진짜?
어, 아니, 애랑 어떻게 놀게?
가만히 있어.
애 이가 빠지지?
가만히 있어.
약간 속상했는데, 오빠는 괜찮다더라고?
<laughs> 이거 빠질 줄.
눈치가 원래 빠진 때가 됐어?
음, 아, 그렇구나.
그래요?
응.
가만히 있어.
빙수 먹자, 빙수 좋겠다.
빙수 먹자.
똥강아지. 야, 왜 이렇게 퍼져?
아, 귀 발랑 하는 거. 얘 여전히 이쁘네. 아니, 나는 어제 그 정형화된 그것보다 이렇게 털이 풀리니까 훨씬 귀엽다.
응. 얘들아, 누나 손 씻고 해,
어, 알았어. 오, 예쁘다. 너 여전히 예뻤구나.
기다리고 있는 거 보소. 음식이.
응?
아, 우리한테 고기 냄새가 나서 그런가?
그런가 봐. 니네끼리 뭐 먹고 왔어? 이런 거 아니야?
어, 이렇게 격렬할 리가 없는데.
니네끼리 지금 뭐 먹었냐? 너 뭘 먹었냐? 너 뭘 먹어서 이러냐? 너 뭘 먹어서 이러냐? 그치, 하키야? 어? 우리끼리만 맛있는 거 먹었지. 그래서 오줌 싸놨지, 하키는.
오, 양 진짜 많은데?
뭘 쳐다봐. 아니, 오늘 너무 또 다 얻어먹네.
괜찮아, 괜찮아.
아, 참.
얻어먹기는.
얻어먹는 거 맞지.
아, 귀여워.
아, 진짜 너무 잘 먹었다.
재밌지? 너 나랑 노는 게 재밌지?
아니, 그냥 장난감 하나
어.
근데 진짜
생긴 것 같은데.
어.
아, 깨발랄하네 아주 그냥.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장난감을 갖고 장난감을 물게 해. 그러면은 조금 더 나아.
아, 그래, 그래.
저는 괜찮은데.
그래서 자, 그래. 그거 가지고 물어. 자, 자, 물어. <laughs>
너 이케아가 좋더라.
이케아야?
아무리 저 이케아 2,000원짜리다? 장난감?
네. 네.
근데 아무리 물어도 안 터져.
아, 진짜?
그래? 이거는 품질 괜찮아?
어, 괜찮더라고.
어, 얌전해졌어. 그렇지. 잘했어.
뭘 잘했다는 거야?
가만히 있잖아.
먹이 줘볼래?
아니, 먹이.
먹이 말이 좀 이상하다. 사료 줘볼래?
얘 밥 먹지 않았어요, 오빠?
아니, 그래도 지금 사료 한 달씩 주면 아주 말을 잘 들을 것이야. 자기가 그냥 먹는 거 앞에서 한없이 아끼고.
내 스타일이네.
그래서
네.
이거 한번 해봐.
귀여워.
앉아서
네.
아우, 예뻐.
이거 손에다 쥐고,
네.
아우, 예뻐.
손에다 쥐고 기다려, 기다려 해봐.
아우, 갸웃거렸어.
아. 기다려. 기다려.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기다려.
<laughs>
기다려.
어색해?
하키 기다려.
뭔지 보여줘야 돼.
하키.
보여주자. 기다려,
하키. 자, 기다려.
기다려. 그 다음에 손. 왜?
손. 손. 그렇지. 아우고 잘했어.
이거 하나 줘, 하나 줘.
아우고 잘했어.
코, 코, 코.
아우고 잘했어.
그래 이게 줄 때 한 번씩 만지면 괜찮아.
아.
손하고 기다려 하고 코도 해,
예수 해볼래?
아니, 너 하는 거 찍어줄게.
코도 해. 코 해봐, 코.
코.
코, 코는 이렇게. 코.
어.
귀여워.
아우고 잘했어. 야, 코가 되네.
손. 하기 손. 하기 V. 하기 V. V. 지금 너한테 있으니까 너무 너무 못해.
하키 V. 코. <laughs> 어고. 잘했어. 아고 잘했어. 오, 교육이 되는구나 너. 교육이 되네. 아직 3개 남았거든. <laughs> 네가 해봐. 자, 너가 해봐.
귀여워.
너도 해봐. 이걸 줘야 말을 잘 듣네. 애가 똑똑하네.
내가 주인이야.
자, 여기 오케이. 네가 코를 해봐야.
너랑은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자, 이렇게.
내 학기가 좋아한다.
그러게.
개 냄새가 나나?
걔랑 걔는 어울리지.
아니야. 이거야 이거.
오, 이렇게 뛰어 올라온 거 처음 봤어.
장난 아니야, 얘 진짜 빨라.
지금 맹수야, 맹수.
맹수야, 진짜.
지금 맹수야, 지금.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라이언킹이야.
아, 막 비상차할 때 난리 나.
심바, 심바. 심바!
가지고 와.
<laughs> 잘 또.
생각보다 빨리 끝났다.
그러니까 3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한 2시간?
2시간 걸렸네?
2시간 걸린 것 같아. 2시간 걸린 것 같아. 어? 여기가 더 싸잖아? 10,000원? 괜찮은데? 뚜룬.
메론킥 큰 버전이야.
얘는 아주 부자다. 이것도 사고. 근데 이거 되게 양이 너무 많다. 하나짜리 없나? 그러면 네가 나 사랑하는 거 네가 다 할래?
그러니까 네가 해라.
감자 깎아.
감자? 알았어. 양파 좀 깎을까?
작은 거? 이게 청국장용, 이게 삼겹살용. 이거는 그래도 종이라서 다행이다. 플라스틱이 아니라서. 뭐야 이게? 응. 좀 씻어야겠다. 응, 너도 배 안 고프잖아, 별로.
음, 음.
찍었어?
밸브를 올리셔야죠. 요리 잘 안 해본 티 내죠?
무슨 소리지? 이 구역에
가스불도 못 켜시는 분.
요리사 난데.
불도 못 올리죠? 불도?
아, 괜히 찍어달라 했어. 아니, 왜 이래.
어허, 왜 이래. 불도 못 켜고 말이야. 아, 더워. 이거 언제까지 들고 있어?
아니, 음식이 잘 보이게 찍어야지, 언니.
음식 돼야 찍지. 배고파. 빨리 밥 해줘.
배달하는 곳이잖아.
어, 따라 해봤어.
저걸 어떻게 한 번에 다 먹어? 하나씩 먹어야지. 짜증나. 그만 먹을래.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귀여워. 아니, 낮잠 자는 게 저렇게 귀여워서 어쩔 거야? 어? 아우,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어젯밤에 밤 11시에 바꿔 먹어. 지금 학교를 가려고 일어났는데 일어나니까 11시 반이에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입고. 오, 메론 냄새 장난 아닌데? 오, 느낌 좋아. 별론데?
어?
별론데? 아씨. 향은 엄청 나는데 맛은 안 나네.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아, 메론케이크는 맛도 많이 났는데. 실패. 야, 제일 안 좋은 칭찬이 내 거야. 열심히 한다. 난 그게 제일 싫어하는 말이거든? 나는 그런 칭찬 진짜 싫어하거든.
난 내 것도 별론데? <laughs> 긍정적이다.
넌 성격! 와. 고마워. 자, 이제.
Sorry.
아, ASMR.
아, sorry. Sorry. 이렇게 시끄러울 줄 몰랐어.
진짜 ASMR.